전 세계 폭염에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는데 왜 한국은 예외인가요? 한국과 가까운 일본 도쿄가 폭염으로 응급실에 환자가 가득 찬 바로 그 시간, 불과 몇 시간 거리의 서울에서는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같은 아시아 비슷한 위도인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CNN 기후위기 데스크 소속 기자의 눈으로 본 한국의 모습은 과연 어땠을까요?
이야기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만요. 요즘 해외에서 우리나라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유튜브에 올리는 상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컨텐츠를 해외에 뺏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천구 신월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CNN 기후 위기데스크 소속 레아 파커입니다. 도쿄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도쿄 CNN 아시아 지국 회의실. 모니터 속에서 흘러나오는 영상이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서울의 여름 풍경이었죠. 폭염 경보가 발령된 상황인데도 사람들이 너무나 평온해 보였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옆에 앉은 이케다 유스케가 중얼거렸습니다. 일본의 기후 전문가로 유명한 사람이었죠.
서울은 체계 없이 겉모습만 정돈된 도시입니다. 실제 대응 수준은 낮아요.
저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확인해보기 전까진 모르는 일 아닙니까? 이케다는 어깨를 으쓱했어요.
한국은 여름이 되면 에어컨 때문에 정전이 자주 일어나는 나라 아닙니까? 일본과는 인프라 수준이 다릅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 꿈틀거렸습니다. 저널리스트로서의 직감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한 호기심이었을까요? 화면 속 서울 시민들의 여유로운 모습이 자꾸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곧바로 편집장실로 향했습니다. 스페인 출장을 취소하고 서울로 가겠습니다. 편집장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죠. 폭염 보도라면 유럽이 더 화제성 있지 않겠어요? 아닙니다. 서울에 뭔가 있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날 밤 서울행 항공편을 예약하면서 한국 기상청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폭염주의보는 33도 이상이 2일 이상 지속될 때, 폭염경보는 35도 이상일 때 발령된다고 나와 있었어요. 숫자만 보면 일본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한국은 단순히 기온만 보는 게 아니라 체감온도라는 걸 계산한다는 거였죠. 습도, 복사열, 풍속까지 모두 고려해서 시민들이 실제로 느끼는 더위를 측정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느껴지는 더위에 대응한다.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이게 일본과 다른 점일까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과연 서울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요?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이미 답의 일부를 발견했습니다. 바깥 기온이 36도였는데도 공항 내부는 마치 거대한 냉장고 같았어요. 시원함이 온몸을 감쌌죠. 공항철도를 타는 순간 더 놀랐습니다. 전 구간이 완벽하게 냉방되어 있었거든요. 일본에서도 지하철 냉방은 당연하지만 이렇게 강력하고 균일한 냉방은 처음이었어요. 택시를 탔을 때 기사분이 말했습니다. 더우시죠? 에어컨 더 틀어드릴까요? 영어로 말하자 한국어로 대답하셨지만 몸짓으로 충분히 의미가 전해졌어요. 에어컨을 더 세게 틀어주셨죠. 택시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이 신기했습니다. 거리마다 그늘막이 자동으로 펼쳐져 있었고 버스 정류장마다 냉방시설이 보였어요. 이게 그냥 여름 준비가 아니라 시스템적인 뭔가라는 걸 직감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면서 프런트 직원에게 물어봤어요. 서울은 더위 대응을 어떻게 하나요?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저희는 더위를 미리 막아요. 견디는 게 아니라 막는 거죠. 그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견디는 게 아니라 막는다. 일본은 더위를 견디라고 하는데 한국은 막는다고 하네요. 저녁 무렵 호텔 주변을 산책했습니다. 을지로 골목 어딘가였는데 작은 음식점들이 즐비했어요. 놀라운 건 그 작은 가게들마다 에어컨이 완비되어 있다는 것이었죠. 한 삼겹살집에 들어가서 식사를 했습니다. 사장님이 영어는 못하셨지만 손짓 발짓으로 소통했어요. 춥다 춥다 하면서 에어컨 리모컨을 가리키시더군요. 온도를 조절해 주시는 거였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냉방이 아니라 일상이구나. 서울 사람들에게 시원함은 사치가 아니라 당연한 권리처럼 여겨지는 거구나. 거리로 나서니 자동으로 펼쳐지는 그늘막이 보였어요. 온도 센서가 있는 것 같았죠. 일정 온도가 넘으면 자동으로 그늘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도시가 먼저 반응한다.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서울시청을 찾아갔습니다. 폭염 대응 담당자를 만나기 위해서였죠. 박정우 과장이 저를 맞이해 주었어요. 서울에는 무더위 쉼터가 1200곳 넘게 있습니다. 박 과장의 첫 마디가 충격적이었어요. 경로당, 마트, 주민센터, 심지어 작은 카페까지 모두 쉼터 역할을 합니다. 1200곳이요? 저는 놀라서 되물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재난 상황에만 여는 게 아닙니다.
여름 내내 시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요. 박 과장은 태블릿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지도 위에 초록색 점들이 가득했죠. 시민들은 앱으로 가장 가까운 쉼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혼잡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저는 의아했습니다. 그럼 쉼터가 재난 대응이 아니라 일상의 일부라는 말씀인가요? 맞습니다. 저희는 폭염을 견디라고 하지 않아요. 피하라고 합니다. 그날 오후 저는 직접 몇 곳을 둘러봤어요. 종로구의 한 경로당에서 만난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낮잠도 자고 친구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집보다 시원해서 매일 와요. 홈플러스에서도 비슷한 광경을 봤습니다. 쇼핑하지 않는 시민들이 휴게 공간에 앉아 더위를 피하고 있었어요. 직원에게 물어보니 당연한 일이라며 웃었습니다. 이게 당연한 일인가요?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풍경이었거든요. 주민센터에서 만난 김 주무관이 설명해 주었어요. 저희는 여름철 전기요금 걱정하지 말고 마음껏 에어컨 쓰라고 권장합니다. 취약계층에게는 냉방비를 지원해드리고요. 냉방비를 지원한다고요? 네, 기초생활수급자나 독거노인분들께 여름철 전기요금을 따로 지원합니다. 더위는 생명과 직결되니까요. 저는 점점 더 놀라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냉방을 사치가 아니라 기본권으로 보고 있는 거였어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한강공원을 지나갔습니다. 밤 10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많았어요. 벤치마다 그늘막이 설치되어 있었고 곳곳에 쿨링포그가 작동하고 있었죠. 밤에도 이렇게 시설이 작동하는구나. 저는 감탄했습니다. 편의점에서 음료를 사는데 점주가 말했어요. 밤에 더위 피하러 오는 분들 많아요. 저희도 24시간 에어컨 틀어놓고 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서울에서는 더위를 피할 곳이 없다는 게 있을 수 없는 일이구나. 1200개의 쉼터라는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민 누구나 더위로부터 안전할 권리를 보장한다는 의미였어요. 서울시청에서 두 번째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폭염 대응 총괄 책임자를 만났어요. 박정우 과장이 더 자세한 설명을 해주었죠. 폭염도 통제 가능한 재난입니다. 박 과장의 말에 저는 펜을 들던 손이 멈췄어요. 통제 가능한 재난이라고요? 네, 저희는 폭염을 태풍이나 지진처럼 대비할 수 있는 재난으로 봅니다. 예측하고 준비하고 대응할 수 있는 거죠. 박 과장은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실시간으로 도시 전체의 온도를 모니터링합니다. 특정 지역의 온도가 위험 수준에 달하면 즉시 살수차가 출동하고 자동 차양막이 펼쳐지죠. 화면에는 서울 전체가 색깔별로 표시되어 있었어요.
빨간색은 고온, 파란색은 상대적으로 시원한 지역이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24시간 가동되나요? 당연하죠. 폭염은 밤낮을 가리지 않으니까요. 박 과장은 또 다른 화면을 보여주었어요. 이건 스마트 온도 조절 시설입니다. 버스 정류장, 지하철 역사, 공원 등에 설치되어 있어요. 온도가 올라가면 자동으로 쿨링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저는 감탄했습니다. 이 모든 게 자동으로 작동한다는 말씀인가요? 맞습니다. 사람이 더위를 느끼기 전에 시스템이 먼저 반응해요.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는 거죠. 그때 박 과장이 흥미로운 얘기를 해주었어요. 사실 이런 시스템을 구축한 이유는 2018년 폭염 때문입니다. 그해 여름 폭염으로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거든요. 정부와 지자체가 이런 일은 다시 없어야 한다고 결심했죠. 그래서 폭염을 법적으로 재난으로 정의했나요? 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폭염이 포함됐습니다. 이제 폭염경보가 발령되면 재난 상황과 똑같이 대응할 수 있어요. 저는 노트에 적으며 물었습니다. 그럼 긴급 예산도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맞습니다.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서라면 필요한 모든 자원을 동원할 수 있어요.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더위를 참아야 할 것으로 여기는데 한국에서는 대응해야 할 것으로 본다는 차이점이 너무 선명했어요. 시청 앞 광장에서 살수차가 물을 뿌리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그 앞을 지나가며 잠시 시원함을 느끼고 있었죠. 더위는 견디는 것이 아니라 대응하는 것이다. 저는 그날의 핵심을 정리했습니다. 에너지경제연구원을 방문했습니다. 최영민 박사가 저를 맞이해 주었어요. 한국의 여름철 전력 시스템에 대해 알고 싶었거든요. 한국의 에어컨 보급률이 97%를 넘는다는 게 사실인가요? 저는 바로 핵심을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보급률이 아니라 실제 사용률을 말하는 거예요. 최 박사는 자료를 보여주며 설명했어요. 실제 사용률이요? 에어컨을 사놓고 전기요금 때문에 못 쓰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 마음껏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최 박사는 그래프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여름철 전력 소비량을 보시면 피크 시간대에도 정전이 거의 없습니다. 인버터 에어컨 기술 발달과 스마트 그리드 시스템 덕분이죠. 그럼 전력 부족 문제는 없나요? 원자력 발전이 기저 전력을 담당하고 천연가스 발전소가 피크 전력을 보완합니다.
여름철 전력 수요 급증에 대비해서 미리 준비해둔 거죠. 최 박사가 더 중요한 얘기를 해주었어요. 그리고 정부에서 여름철 누진제를 완화했습니다. 냉방비 부담을 줄여준 거예요. 누진제 완화요? 네, 예전에는 전기를 많이 쓰면 요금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랐는데 여름철에는 그 폭을 줄였습니다. 에어컨 사용을 권장하는 거죠. 그때 최 박사가 특별한 사례를 들려주었어요. 기초생활수급자나 독거노인 가정에는 여름철 냉방비를 따로 지원합니다. 한 달에 몇만 원씩이지만 생명을 지키는 돈이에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냉방비 지원이 생명을 지킨다는 말씀인가요? 맞습니다. 폭염으로 인한 온열 질환은 대부분 취약계층에서 발생해요. 에어컨을 틀 수 없는 환경에 있는 분들이죠. 최 박사는 통계를 보여주었어요. 2018년 폭염 이후 냉방비 지원 제도가 확대되면서 온열질환 사망자가 크게 줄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줄었나요? 2018년 대비 절반 이하로 줄었어요. 냉방을 사치가 아니라 기본권으로 보기 시작한 결과죠. 인터뷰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한국의 철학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더위로부터 안전할 권리가 있다는 것. 그리고 국가가 그 권리를 보장해야 한다는 것. 연구원 앞 버스 정류장에서 잠시 기다리는데 정류장 천장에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었어요. 한 할머니가 옆에 앉으시더니 말했습니다. 요즘 버스 정류장도 시원해졌어요. 예전에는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났는데. 저는 그 말을 듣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시민들이 체감하는 변화, 그것이 진짜 정책의 성과구나 싶었어요. 그날 저녁 호텔에서 리포트를 정리하면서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냉방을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사회의 책임으로 보고 있다는 것. 이것이 일본과 가장 큰 차이점이었어요. 강남구의 한 아파트 단지를 방문했습니다. 평범한 중산층 가정의 여름나기를 보고 싶었거든요. 김영수 씨 댁에서 저를 맞아주었어요. 저희 집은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요. 김 씨가 집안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거실, 안방, 작은 방, 심지어 부엌에도 있죠. 모든 방에 에어컨이 있다고요? 네, 요즘 아파트는 기본이에요. 설계할 때부터 각 방마다 에어컨을 설치할 수 있게 전기 용량을 맞춰놨거든요. 김 씨의 어머니인 박순자 할머니가 옆에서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우리 어릴 때는 여름이면 옥상에서 잤는데. 옥상에서 주무셨다고요? 네, 집안이 너무 더워서 온 가족이 옥상에 자리를 깔고 잤어요. 모기도 많고 새벽에 이슬 맞기도 하고. 할머니는 그때를 회상하며 말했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에요. 방마다 에어컨이 있으니까 여름이 여름 같지 않아요.
김 씨가 아파트의 구조를 설명해 주었어요. 요즘 아파트는 단열재도 좋아지고 이중창도 기본이에요. 에어컨 실외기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요. 건축 기준이 바뀐 건가요? 네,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의무화되면서 건물 자체가 더위에 강해졌어요. 에어컨 없이도 예전보다 훨씬 시원하죠. 할머니가 또 다른 얘기를 해주었어요. 우리 동네 경로당도 하루 종일 에어컨이 켜져 있어요. 집에 있기보다 경로당이 더 시원해서 친구들과 거기서 지내요. 경로당에서 하루를 보내시는군요. 네, 점심도 거기서 먹고 낮잠도 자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와요. 김 씨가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여주었어요. 여름철에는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누진제가 완화되어서 예전보다 부담이 줄었거든요. 구체적으로 얼마나 나오시나요? 한 달에 15만 원 정도요. 예전에는 20만 원 넘게 나왔는데 지금은 많이 줄었어요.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여름이 무서운지 몰라요. 우리 때는 정말 고생했는데 지금은 더위를 잊고 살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집을 나오는 길에 저는 생각했습니다. 한국에서 시원함은 더 이상 사치가 아니라 일상이 되었구나. 할머니의 말처럼 정말 더위를 잊고 사는 사회가 된 거였어요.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관리사무소 직원을 만났습니다. 여름철 전력 사용량이 많이 늘어나나요? 제가 물었죠. 네, 하지만 단지 전체가 고효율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아요. 입주민들도 만족하고 계시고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가면서 한국 사회의 변화를 실감했습니다. 더위를 견디던 사회에서 더위를 잊고 사는 사회로 바뀐 거였어요. 밤 10시 저는 명동거리를 걸었습니다. 한낮 못지않게 사람들이 많았어요. 놀라운 건 이렇게 늦은 시간에도 거리 곳곳에 냉방시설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편의점마다 에어컨이 강하게 틀어져 있었고 문을 열 때마다 시원한 바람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한 편의점 사장에게 물어봤어요. 밤에도 에어컨을 이렇게 틀어놓으세요? 당연하죠. 더위 피하러 오는 손님들이 많아요. 24시간 영업하니까 24시간 시원해야죠. 지하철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막차 시간 가까이 되었는데도 냉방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어요. 역사 벤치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한강공원으로 향했습니다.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산책하고 있었어요. 벤치마다 설치된 차양막과 쿨링포그가 여전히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밤에도 이런 시설이 돌아가는구나. 저는 감탄했습니다. 공원 관리사무소에서 만난 직원이 설명해 주었어요. 밤에도 기온이 25도 이상이면 냉방시설이 자동으로 작동해요. 시민들이 언제든 시원한 곳에서 휴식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때 눈에 띈 것이 있었습니다. 공원 한쪽에 설치된 노숙인 쉼터였어요. 그곳에서도 에어컨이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노숙인분들을 위한 시설인가요? 네, 여름철에는 24시간 개방해요. 더위로 인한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죠. 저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사회적 약자까지 배려하는 시스템이었어요. 쉼터 앞에서 만난 한 노숙인분이 말했습니다. 여기서 잠도 자고 씻기도 하고 정말 고마운 일이에요. 독거노인을 위한 야간 보호시설도 있었습니다. 동대문구에서 운영하는 곳이었는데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밤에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이었어요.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하세요? 네, 특히 에어컨이 없거나 전기요금이 부담스러운 분들이 오세요. 밤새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서 인기가 많아요. 그날 밤 취재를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일본의 상황을 떠올렸습니다. 도쿄에서는 여름철 냉방 소외로 인한 사망자가 매년 발생하고 있었거든요. 특히 독거노인과 노숙인들이 가장 취약했죠. 하지만 서울은 달랐습니다. 사회적 약자까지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더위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설계되어 있었어요. 한국은 기후 앞에 소외를 허용하지 않는 도시구나. 저는 그날 밤의 핵심을 정리했습니다. 택시 기사가 말했습니다. 요즘 여름밤이 예전보다 훨씬 살기 좋아졌어요. 어딜 가든 시원한 곳이 있으니까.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서울의 밤은 단순히 시원한 게 아니라 안전했어요. 더위 때문에 위험해질 수 있는 사람들을 모두 보호하는 시스템이 24시간 가동되고 있었거든요. 호텔에 도착해서 그날의 취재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서울은 낮뿐만 아니라 밤에도 더위로부터 안전한 도시였어요. 이것이 일본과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였죠. CNN 본사에 리포트를 보냈습니다. 서울 더위를 통제한 도시라는 제목이었어요. 편집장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죠. 이 내용이 사실인가요? 정말 놀랍네요. 리포트가 방송된 다음 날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의 댓글이 쏟아졌어요. 서울에 가보고 싶다, 우리 도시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반응들이었죠. 더 놀라운 건 전문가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도쿄의 이케다 유스케가 직접 연락을 해왔어요. 레아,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서울에 대해 다시 알아보니 정말 놀라운 시스템이더군요. 어떤 점이 가장 인상적이셨나요?
단순히 에어컨을 많이 틀어놓는 게 아니라 체계적으로 시민들을 보호하는 시스템이라는 점입니다. 일본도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이케다는 생방송 인터뷰에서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한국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서울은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 SNS에서는 해시태그 서울 모델이 트렌딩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도시들이 서울의 폭염 대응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였어요. 파리시에서 공식 문의가 왔습니다. 서울의 폭염 대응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죠. 베를린, 런던에서도 비슷한 문의가 이어졌습니다. 독일의 기후 전문가 한스 밀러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서울 모델의 핵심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입니다. 모든 시민이 더위로부터 안전할 권리가 있다는 믿음이죠. 프랑스의 도시계획 전문가 마리 듀바도 비슷한 반응을 보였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폭염을 자연재해로만 생각했는데 서울은 통제 가능한 재난으로 접근했습니다. 이것이 핵심 차이점이에요. 영국 BBC에서도 서울의 사례를 다뤘습니다. 폭염을 정복한 도시라는 제목으로 특집을 방송했죠. 가장 놀라운 건 정책적 변화였습니다. 독일 정부가 여름철 냉방비 지원 제도 도입을 검토하기 시작했어요. 프랑스도 무더위 쉼터 확대 계획을 발표했죠. 유럽연합에서는 기후 적응 도시 가이드라인을 만들면서 서울의 사례를 중요하게 참고했습니다. 서울 모델이 세계 도시 설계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유럽 기후 적응센터의 로버트 존슨이 말했어요. 마지막 날 서울시청에서 박정우 과장을 다시 만났습니다. 전 세계가 서울에 주목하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네, 놀랍습니다. 저희는 그냥 시민들을 위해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당연한 일이라고요? 네, 더위로 고생하는 시민이 없어야 한다는 건 너무 당연한 일 아닌가요? 그 말을 듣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서울이 보여준 건 첨단 기술이 아니라 시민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었다는 것을. 서울을 떠나기 전날 저는 한강공원에서 마지막 촬영을 했습니다. 석양이 지는 시간이었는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서 여유를 즐기고 있었어요. 카메라 앞에서 저는 마지막 멘트를 했습니다. 일주일 전 저는 서울이 단순히 에어컨을 많이 틀어놓는 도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건 그게 아니었어요. 한 가족이 아이와 함께 벤치에 앉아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뛰어놀고 있는 모습이 자연스러워 보였어요. 서울이 저에게 보여준 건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기후가 평등해야 한다는 믿음이었어요. 모든 시민이 나이와 소득에 관계없이 더위로부터 안전할 권리가 있다는 확신이었죠. 공원 관리원이 쿨링포그를 점검하고 있었습니다. 시민들이 지나갈 때마다 자연스럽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조정하고 있었어요.
제가 만난 서울 시민들은 더위를 참는 게 아니라 더위를 잊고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말씀하신 대로 정말 다른 세상이 된 거였어요. 노숙인 쉼터에서 만난 분이 지나가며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저는 미소로 답했어요. 서울은 더운 나라가 아닙니다. 그건 더위에 대응할 줄 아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대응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었어요. 촬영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이번 취재의 의미를 생각해 봤습니다. 단순한 폭염 대응 시스템을 넘어서 사회가 어떻게 시민을 보호해야 하는지에 대한 철학을 배운 거였어요. 다음 날 인천공항에서 출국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그 시원함을 느꼈습니다. 공항 밖은 여전히 더웠지만 공항 안은 완벽하게 시원했어요. 이제 이해했다. 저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서울은 더위를 막는 도시가 아니라 더위를 잊게 해주는 도시였구나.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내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서울의 진짜 비밀은 고성능 에어컨도 첨단 기술도 아니었어요. 모든 시민이 안전하고 편안해야 한다는 따뜻한 마음이었죠. 그 마음이 있었기에 1200개의 쉼터가 생겼고 냉방비 지원 제도가 만들어졌고 24시간 작동하는 냉방 시스템이 구축된 거였습니다. 도쿄로 돌아가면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일본도 변해야 한다고. 더위를 견디라고 하는 사회가 아니라 더위로부터 보호해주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서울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것이었습니다. 기후 변화는 개인이 감당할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것. 그리고 그 해결의 열쇠는 기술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배려라는 것이었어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를 전달하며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한 나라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재미있었다고 한 말씀만 부탁드려요. 어쩌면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이 일상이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부러움의 대상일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도 시원하게 보내세요.